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통 주식 채널입니다. 2021년 6월 28일 월요일인데요. 오늘 주식 시황, 마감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제가 주말에 언급했던 종목들, 그 다음에 오늘 시장에서는 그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황을 시작하기에 앞서 본 영상은 특정 종목의 매도 매수를 유도하기 위함이 절대 아니고요. 운영자의 경험과 주관적 판단에 의해 분석한 것이니 매매에 참고하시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회원님께 있음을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해두시면 시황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시황의 특징은 종합주가지수가 최고치, 물론 최고치를 기록한 그런 상황에서 종합주가지수가 쉬지 않고 바로 가기는 조금 어렵죠. 오늘 고점에서 약간 지리한 그 공방전을 보여줬는데, 대부분이 이제 대형주들 크게 이제 극도의 관망세가 많이 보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저가주라든가 오늘 또 거래량 최대 종목들 그 분석을 해보면 주로 다 저가주들이 차지를 했죠. EID라고 하는 종목들, 이런 것들이 EID나 이트론은 스푸트니크, 러시아 백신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죠. 최근에 그 델타 바이러스 이런 거 영향으로 스푸트니크의 백신이 효과가 조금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장중에 나오면서 이쪽 스푸트니크 펀드에 투자를 한 EID라든가 이트론이 주가가 또 대량 거래가 되는 그런 모습들인데요. 대부분 1억 주 이상 이렇게 된 종목들 보면 저가주가 대부분 차지하고 있죠. 그 다음에 대선주 이외에는 또 활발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주말하고 또 지난주 시황에서 많이 다루었던 대한전선이 모기업 호반건설이 대우건설 인수에 불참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주간 시황에 이게 그 주식시장에 차지하는 그 앞으로 대한전선에 차지하는 상당히 그 주가 향방에 의미 있는 행보를 보일 거다 이런 시황을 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오늘 구체적으로 주가가 움직인 거 이거를 보고 앞으로 대한전선이 어떻게 움직일 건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정확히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급적이면은 대선 관련주에 대한 언급은 시황에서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은 그 주식 주가를 보고 그 차트를 보고 또는 수급이라든가 이런 걸 보고 주식을 분석을 해야 되는데, 결론은 우리가 서로 모르는 상황에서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될 것 같아요, 이런 막연한 질문을 놓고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답을 찾는 그런 상황으로 오해가 될 수 있어 가지고요. 가급적이면 저도 시장에서 이런 지지율이라든가 또는 해당 종목이 움직이는 이런 패턴을 보면 아, 어느 쪽이 좀 유리할 것 같다, 이런 판단은 들지만 이거를 공적인 유튜브를 통해서 아무리 공정을 기해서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조금 그 부작용이 좀 우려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투자자층들이 각자 이제 서로 이 정치적인 견해에 대해서는 의견이 갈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급적 그거에 대한 거는 좀 자제를 하고요. 제가 개별적으로 볼 때 거래량이라든가 또는 가격의 조정폭 이런 걸 봐서 아, 이런 종목은 일단 한번 손대보는 게 좋겠다 할 때는 시황으로 한번 다뤄드리긴 하겠지만요. 가급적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추천했던 종목들, 뭐 추천이라기보다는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과거에 고점을 기록해 있는 이런 거를 보면서 이런 차트의 모형에서는 주가가 쉽게 꺾이지 않고 추가로 더 올라갈 수 있다 했던 종목들이요. 팬오션이라든가 TK케미칼, 코오롱인더스트리, 그 다음에 LG디스플레이, 한전산업, 요 종목을 핵심으로 또 설명을 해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두산인프라가 분할 상장 최종일이었죠. 오늘까지 사신 분들은 분할 상장을 하는 분할 그 두산중공업으로도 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두산인프라로 하고, 나중에 그 현대중공업 그룹으로 재편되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사실 오늘 종가에 좀 많이 하락하고서 끝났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종합주가지수가 최고치를 향해서 가고 주가가 이 시장이 좋다는 판단이 들면 사람들이 아무리 재료가 좋아도 그 오늘부터 따지면 3주일 넘게 약 20일 가까이 주식 매매를 못하고 꽉 묶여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을 되게 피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동안 다른 것도 사고팔고 할 좋은 종목들이 있는데 기회를 놓치는가 싶어갖고, 실제는 막상 해서 손실 날 가능성이 높은 그런 거는 별 생각 안 하고 일단 그 사이에 주가가 한 20일간 시장도 이렇게 좋은데 대선 관련주도 막 움직이고 단타 치면 계속 수익 날 것 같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20일간 아무것도 못하고 그 분할 상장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런 거를 상당히 답답하게 생각하고 결국은 기다렸다가 대부분들이 오늘 종가에 오르면 팔으려고들 생각했었겠죠. 근데 그렇게 안 움직여 주니까 주가가 반대로 빠진 이런 상황이어서 여하튼 조금 아쉬움이 있었고요. 일단은 제가 대한전선을 좀 지난 토요일 날 말씀드렸던 거, 지난 일요일이 어제였죠? 어제 말씀드렸던 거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그 대한전선의 주가를 보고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잡혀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대한전선에 대해서 참고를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대한전선의 현재까지 차트죠. 근데 차트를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세밀히 차트로 우리가 볼 때는 일단 지지라인이 3,000원이 지지라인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 대한전선이 3,000원을 지키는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무기력하게 끝나는 날도 사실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밀히 여기 그 조정하던 날부터 오늘까지 일봉 캔들로 볼 때 아주 그 세밀하게 보는 그 캔들에서 오늘 아주 의미 있는 이런 캔들의 모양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까지는 대한전선이 아무리 주가가 조정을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윗꼬리를 다 남기는 그런 그 일봉을 다 보여줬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아무리 하락하더라도 죽을 때 죽더라도 주가 반등을 시도하고 죽는 거하고 그냥 아예 그 반등할 엄두를 못 내고 그대로 꺾이는 거하고는 큰 차이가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같은 때 이미 주가 추이로 볼 때 대한전선은 이미 주가가 바닥권에 근접이 돼 있었던 거 아닙니까? 여기서 이 장대 양봉을 이렇게 어렵게 이거는 힘으로 밀어붙인 거거든요. 힘으로 밀어붙인 이 양봉을 내가 상당히 중시를 했는데 이 양봉이 왜 이렇게 힘없이 음봉으로 이렇게 무너지게 됐었는가. 이 양봉이 나올 때 마침 그 호반건설이 대우건설 인수한다는 그 뉴스하고 엇물려서 혹시라도 기관이나 외국인이 이러한 중대 정보를 알고 <clears throat> 적극적으로 양봉으로 끌어올렸다가 결국은 25일 날 지난 금요일 오후 장 끝나고서 인수전에 참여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왔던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여기에서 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 많은 매물들을 일단은 정리하려고 하는 그런 액션이 오늘 나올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어서 과연 3,000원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지 아닌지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저도 유튜브에 들어가서 대한전선을 같이 나처럼 이렇게 그런 측으로 시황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해서 몇 시황을 좀 들어봤는데요. 그 포인트를 그 포인트를 그 관점에서 시황을 하는 거를 제가 찾지를 못했어요. 원체 이제 많은 것이 있다 보니까 전부 다 볼 수도 없고, 글로 써놨으면 보고서 내가 좀 같이 저거를 할 텐데, 자, 그런데 오늘 사실은 이 대한전선이 마치 저한테 꼬리라도 잡힌 듯이 일방적으로 지금까지는 장이 아무리 대한전선이 꺾여도 중간에 그거 마치 상승할 것처럼 그런 액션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냥 시작하면서 보합으로 잠깐 10원 오르는 듯 마는 듯 하다가 시종일관 이렇게 계속 밀렸지 않습니까? 이건 사실상 그 항복선언이나 마찬가지라고 봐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현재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대한전선이 3,000원을 지켰구나 하고 안심할지는 모르지만, 이게 오늘 입장에서는 이 3,000원이 그 바닥권을 지지하는 그런 모양이지만, 내일로 가면 오늘 3,040원, 이 3,000원이 보합이라는 시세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혹시라도 장중에 또 이 밑으로 그동안 잘 내려가지 않던 3,000원 이하를 위협하기 시작을 하면 여기에서 생각지 않은 그 지지선이 무너지면서 음봉의 크기가 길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차원이죠. 여러분들, 제가 시황에서 자꾸 이 대한전선을 조금 하락 쪽에 그 비중을 <clears throat> 둬서 하락할 수도 있다는 그런 뉘앙스로 시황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일부에서 조금 못마땅하게 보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저는 주가가 흘러가는 대로 보고 판단을 할 뿐이지, 여러분들한테 기분 좋으라고 이제 바닥이니까 이제 참고 있으면 또 지난번처럼 슈팅이 나옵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는 근거 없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일부 그 이 차트를 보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이 바닥에서 사서 여기에 또 팔고 또 떨어지면 당분간 박스권으로 여기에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니까 이 3,000원 정도에서는 살아있는데, 이게 소망사항이지 3,000원 여기에서 매수를 했다 해가지고 3,500원까지 아무 이유도 없이 주가를 끌어올리지는 않거든요. 여기까지 가려면 모멘텀이라는 거, 이유가 있어야 돼요. 이유가 있어야 되는 것이 우리가 제일 여기에서 의미 있는 양봉의 이유가 여기였었고, 이게 바로 대우건설의 인수전에 참여하는 그 고급 정보, 그걸로 인해서 이 양봉을 도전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 인수전이 무너지고 지금 현재 다시 기존에 우리가 그 지지라인으로 봤던 3,000원의 근접을 한 이 상황에서는 다시 양봉으로 여기까지 끌어올릴 모멘텀이 사실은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바이오주라든가 이런 진단키트 이런 관련주들은 이 차트하고 관계없이 그 주가의 갑자기 어디에 수급이 나오고 어떤 진단 시약이라든가 이런 특허, 임상 3상에 도달했다든 그런 좋은 재료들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다고도 급등할 수 있는데, 제조업에서는 절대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같이 비교 차트로 이런 차트를 보려고 할 때 같은 제조업, 철강이나 전선, 제조 이런 쪽에서 보고 같은 걸 찾아야지, 이거를 그 바이오 기업, 전혀 이거하고 관련이 없는 바이오 기업의 차트를 보고 이런 데서 이렇게 과거에 반등이 많이 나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조금 비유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금융권의 매물도 오늘 80만 주 정도로 조금 줄어들기는 했죠. 이게 줄어드는 것이 그 금융권이 매도를 늦추거나 그러는 것도 지금 보면은 3,000원에서 과거 경험상 반등이 조금 나와주니까요. 요 선을 확인해보고 매도하려고 하는 거지 무턱대고 시세를 낮춰서 매도하고 그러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을 한번 잘 여러분들이 관찰을 해보시고, 지금 현재로서는 수급이 많이 꼬여 있는 그런 상황이고, 다시금 도전하는 그 3,000원의 지지라인을 과연 지켜낼 수 있는지, 진정한 시험은 내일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점, 그거를 여러분들 명심을 하시면서, 근데 사실은 오늘 같은 요런 일방적인 조그만의 매물에도 <clears throat> 시종일관 반등을 하지 못하고 밀리는 상황에서는 일부 물량을 조금 줄였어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제가 보는 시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요 대한전선에서 슬기롭게 매매 잘 하시기 바라고요. 남은 시간에는 지난번 주말 이용해서 향후 성장성 실적 호전으로 인해서 좋아 보이는 종목들, 그리고 당일날 주가의 상승과 하락폭이 컸던 그런 종목들을 간단히 한번 언급을 해드리고, 내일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이 조정을 한다든가 하게 되면 장중 물론 기관과 외국인의 강력한 매수, 실적 호전으로 강력하게 매수 들어오는 종목들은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급락을 잘 하지 않는다는 그런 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들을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팬오션인데요. 팬오션 오늘 또 플러스 3.5%, 290원 플러스로 끝났죠. 문제는 아침에 0.7포인트 정도, 0.7% 정도 소폭 플러스에서 장중에 무려 5%까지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 이런 우량주를 가지고 충분히 단기 매매도 가능한 거죠. 하루에 5% 넘는 그 수익률, 물론 아주 고점에서 팔지는 못했지만 제가 이 시황에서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단기 매매를 할 때 내 자산을 한 3분의 1 정도를 남겨놓고 이거에 대해서 아침에 출발이 1%, 2% 아주 완만하게 출발을 하면서 그 가격을, 시작한 가격을 빨리 회복을 하고 그 위에서 놀기 시작할 때 매수에 들어가면서 가급적이면 3% 정도 높여가지고 매도 범위를 설정해서 내놓으면 주가가 팔리는 경우가 많다, 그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팬오션도 지난주에 추천한 근거로는 우리가 보듯이 주가가 신고가 부근에 장대 양봉으로 크게 훼손하지 않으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이런 종목들 시세가 금방 꺾이지 않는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늘 외국인은 다소 지난번 많이 매수했던 거를 매도를 했지만 그렇게 많이 매도한 것도 아니고요. 또 반대로 기관이 또 120만 주 정도. 이거는 기관이나 외국이나 이 회사의 그 추이를 좋게 본다는 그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 TK케미칼도 SM그룹, SM상선의 그 하반기 증시 상장 가능성이라든가 그걸로 인한 지분법 평가이익, 그 다음에 스판덱스의 매출 호조로 인해서 TK케미칼이 금년도 사상 최대의 실적을 구가할 가능성이 있다 하면서 지난 주말에도 역시 기관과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오늘도 이어서 외국인의 꾸준한 매수가 이어지고 있죠. 아침에 약하게 출발했어요. 7,500원 마이너스, 소폭 마이너스 출발하고, 왜냐하면 신고가라는 부담이 따르니까 조금 약하게 출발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마이너스로 출발했을 때 곧바로 그 마이너스를 회복하면서 보합 이상으로 올라오면 그때 확인하고 따로 붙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마이너스 날 때는 조금 지켜보는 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마이너스 폭이 얼만큼 내려갈지 가늠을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시면서 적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전히 재료가 어느 한순간에 그 재료로 작용하고 그 다음부터 재료가 소멸되는 게 아니고 실적 호전이라는 재료는 시장에서 길게 갑니다. 그런데 이벤트가 짧게 가는 거는 그 이벤트가 소모, 그 피크일 때, 특히 이제 내일 그 대선 관련주에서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오겠죠. 윤석열 그 대권 선언하고 하는데 단기적으로는 그 선언하고 그 강력하게 기자회견을 하고 하면서 그 여론의 반향이 최고로 극도로 극에 달했을 때 윤석열 관련주들이 피크를 치고 또 꺾일 수도 있다고 하는 점, 그런 걸 보면서 매매를 하시면, 응용하시면 되겠죠. 이거는 뭐 무슨 대선 관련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뉴스를 피크로 이용하는 그런 전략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코오롱 인더스트리에 대해서도 금요일 날 제가 마지막 시황에서 장중에 또 설명을 한번 드렸었죠. 이게 78,800원까지 장중에 고점을 찍고 종가에는 73,200원으로 이렇게 최저가로 떨어진 거는 이거 종가에 그냥 매수해도 아침에 5%, 3%에서 5%는 수익을 거둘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거 아닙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바로 지난번에 떨어졌던 그 시세를 다 만회를 해줬고요. 근데 이제 코오롱 인더스트리도 실적 호전이 뒷받침되는 그런 모습인데 오늘 지난번 그 음봉에서 오늘 또 장대 양봉으로 강하게 받치는 그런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내일 또 아침에 너무 또 급하면 고점 매도를 해놓고 다시 저점 매수를 노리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기타 이제 LG 디스플레이도 지금 그동안 수차례 그 마이너스를 기록하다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OLED 분야의 대규모 흑자가 지금 예정돼 있는 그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주가도 그동안 약했다가 지금 서서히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이고 하니까 약할 때 매수로 대응하는 그런 전략이 또 필요할 것 같고요. 한전산업 또 그날 13,000원대까지 갔다가 지금 조정 또 많이 받았죠. 그리고 이런 종목들 상황을 잘 보시면서 종목을 폭을 안전하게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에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월요일 시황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내일 여러분 또 슬기롭게 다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올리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